안녕하십니까. 논산시 농업기술센터 딸기팀에 근무하는 신재복 지도사입니다. 오늘은 하우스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농가는 9월 11일에 정식을 한 농가고 지금 꽃대가 약간 비치고 있습니다. 수경재배는 뭘까요? 수경재배는 순수 수경과 고형 배지경이 있는데, 논산 지역 딸기 재배는 스티로폼 베드에 코코피트에 펄라이트를 6대4로 혼합한 혼합상토를 사용하는 고형 배지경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 하우스의 경우 폭이 이렇게 좁고 그 다음에 동고 하우스 높이도 낮아 여름에는 하우스 실내 온도가 갑자기 40에서 50도까지 올라가고 겨울철에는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어 하우스 온도 변화가 심했습니다. 그러나 요즘 신축한 하우스는 규격 하우스로서 10- 단동 사용과 유사한 14m 파이프를 이용하고 측고도 한 150에서 160cm로 높이고 동고도 높여, 동고 하우스 높이죠. 동고도 높여 급격한 온도 변화가 되지 않도록 하였으며, 폭도 한 8.9m 이상 시설을 하고, 고설베드 같은 경우는 보통 한 6줄에서 7줄을 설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우스를 지을 때 베드 한 줄을 더 설치하기 위하여 폭을 넓히는 농가가 있는데, 이게 넓히게 되면은 풍하중과 적설하중을 고려하여 철제 간격이죠. 철제 간격을 좁히고 가로대를 많이 설치해야 되며, 보온 낙엽 커튼을 할 경우 무게 때문에 철제를 한 28파이보다는 이거 같이 한 32파이를 쓰는 것이 겨울철 적설 하중에 견딜 수 있고 풍하중에 견딜 수 있습니다. 환기팬은 좌우로 보시면 좌우로 한 5개로 해서 10개를 설치하고, 또 배기팬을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정식하고 나서 6일 후에 그 끈끈이 트랩을 동당 한 150개를 설치하면 그 작은 뿌리파리 한 마리를 잡게 되면 작은 뿌리파리 300마리를 잡은 것 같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논산 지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은 이런 그 스티로폼 베드의 그 펄라이트 코코피트 그를 6대4로 혼합한 그 혼합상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스티로폼 베드를 사용하면 그 담수를 해서 그 태양열 소독을 하고 그 제염 작업이 용이하다는 그런 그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단점으로는 한 40에서 50m 구간 이동 배수를 하기 때문에 그 배수성이 그 떨어지며 그 배수 향상을 위하여 그 이런 펄라이트를 갖다가 반드시 사용해야 됩니다. 정식하고 나서 뿌리가 완전히 이 스티로폼 베드 하부까지, 하부 내 공간까지 전체에 확장되어 그 네트가 형성되는 시기는 그 정식 후 60일, 보통 9월 10일에 정식하면 한 11월 10일이 그 됩니다. 또한 한 80일, 정식 후 80일, 10월 말이 되게 되면 근권부 과습과 그 비리움 장애가 그 발생하게 되어 팁번이라는가 하엽고사, 꽃받침 마름 현상이 발생하기 시작하여 그 11월 말에서 12월경에 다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 그 스티로폼 베드의 장점은 담수 기법을 사용하여 이 하부의 염류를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담수 기법 방법은 베드 높이 한 70%의 맹물을 한 오전 9시에서 10시에 베드에 채웠다가 오후 1시에서 2시에 빼어주면 대단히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를 해주게 됩니다. 그 효과로는 그 상투 하부분의 염류를 제거하고 가장 빠른 해결을 보는 것이 꽃받침 마름 현상입니다. 그리고 하엽의 급격한 그 처짐 현상이 완화되고 그 팁번이라든가 뿌리 활력 그 회복 속도가 가장 빠르게 됩니다.
그 스티로폼 베드를 설치해 주면 그 보온 역할을 해주고, 겨울철 외부 온도가 마이너스 10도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지온 순환관을 설치하여 그 보일러로 난방하여 그 온수를 순환시켜 이 베드의 지온을 한 17도에서 그 21도까지 맞춰줘야 그 뿌리에서 양분 흡수가 그 원활하게 됩니다. 이 상토 같은 거는 한 번에 설치하면 그 매년 그 상토를 그 쇼이킹이라든가 그 페르산, 그 NADCC로 소독하고 부족한 상토만 그 보충하면은 그 10년 이상을 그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문제점으로는 그 스티로폼 같은 거는 한번 폐기 시 처리가 곤란하고, 그 여기에 보면은 뿌리가 안 내리도록 그 방근지를 설치하는데 그 방근지가 막히기 때문에 그 3년 주기로 교체해야 합니다. 논산은 겨울철 마이너스 10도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한 98%가 스티로폼 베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부 한 2% 농가들이 이런 그 타포린 천막 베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타포린 천막 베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유궁 직수로 배수되기 때문에 배수성이 양호하여 겨울철 과습이 안 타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혼합상토를 사용하게 되면 그 물을 자주 줘야 하기 때문에 경상도 같이 이런 천막베드를 사용하는 농가들은 피트모스라든가 코코피트 같은 CEC가 높은 상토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직수 배수로 되기 때문에 요와 같이 그 물받이를 꼭 설치해야 됩니다. 이런 천막 베드는 장기간 사용이 가능하고, 여기에 사용하는 유기상토, 피트모스, 코코피트는 다년간 사용 시 물리성이 급격히 떨어지므로 자주 교체를 해야 되고, 또한 그 베드 소독할 때 담수하여 그 태양열 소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그 제염 작업에 그 어려움이 많습니다. 천막 베드는 스티로폼 베드에 비해 근권부 온도 관리가 어렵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